한 변의 길이가 일인 두 정삼각형을 한 변에 겹치게 한 후에 서로 평행인 두 변을 따라서 평행선을 그린다. 음, 그럼 얘는 이렇게 되고 정삼각형이라고 그랬지? 정삼각형처럼 하려면 좀 공간이 더 필요하겠다. 그지? 모자라네. <laughs> 이렇게, 아이고, 한참 가야겠네. 네, 뭐 이렇게 정삼각형 두 개 모양을 그렸어요. 음, 그래서 아, 얘가 이렇게 겹쳐진다 이거지? 요 한 조각이 이렇게 스르륵 와서 스르륵 스르륵 이렇게 딱 겹쳐진다. 이런 의미죠. 어, 그럼 여기 지금 선생님이 좀 약간 삐뚤삐뚤하게 그렸는데 여기가 살, 여기 각도가 똑같이 돼서 여기와 여기가 평행하고 여기와 여기가 평행한 평행사변형이 여기 만들어지겠다. 이런 내용이 있겠다. 그지? 그래서 이 넓이를 에프티라고 했을 때 이때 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한 것이죠. 예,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일이야. 얘도 일이야, 일이야, 일이야. 음, 근데 얼만큼 움직이는지 몰라. 모르네. 어떻게 알지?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나 생각을 해보자. 평행사변형이 있어요. 얘 넓이를 어떻게 구하나요? 얘 모양이 직사각형이 아니라서 당황하셨죠? 네. <laughs> 직사각형 밑변보다 높이 하면 되는데 얘도 그렇게 하면 돼, 사실은. 왜냐면 이렇게 자르면 삼각형 두 조각이잖아. 그지? 마름모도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뭐 가로, 세로 이렇게 그런 공식도 있지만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A, H 그러면 A 곱하기 H 곱하기 이분의 일이 삼각형 한 조각인데 <clears throat> 얘는 두 개 똑같은 모양이니까 곱하기 이를 하면 되니까 결국은 어, 이 넓이는 넓이는 에이에이치 그냥 이렇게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 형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하, 구해야 되는 게 삼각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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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렇게 좀 삐뚤니 겹쳤다고 했을 때 한 점에서 여기 수직으로 선을 내려서 요 높이와 요 변의 길이 요렇게 이런 걸 구해야겠네. 아, 이거 쉽지 않겠다. 그지? 쉽지 않겠어요. 네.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clears throat> 선생님은 그림을 제, 좀 제대로 그려야 되는데 잠깐 좀 넓은 데서 하겠어요. 그러면 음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이렇게 이동한다는 거지. 아이고, 거꾸로 그렸네. <laughs> 거꾸로 그렸네. 거꾸로 그렸다. 쏘리, 쏘리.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음, 이렇게 돼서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해서 어, 아, 이거 그려보는 거는 이렇게 그려서 이해를 하는 거죠. 자, 일단 우리는 t만큼 간다 라고 했으니까 요만큼 이동한 거리가 t다 라고 할 수 있겠다. 그지? 음, 그럼 요만큼 이동한 거리가 t인데 요 각도는 몇 도? 얘가 지금 정삼각형이니까 얘가 육십 도죠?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다. 그지? 음, 그리고 그럼 여기도 육십 도고 지금 말은 안 했지만 여기가 정삼각형이 되네요. 왜냐면 여기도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니까. 그러니까 요변, 요변, 요변이 서로 같은 게 된다. 이게 얼만큼 가든지 상관없이 그래요. 어, 그림이 그지 같지만 요걸 보면 정삼각형처럼 보이죠? 네. 그래서 평행사변형을 좀 옆으로 비스듬히 그리면 요 변의 길이가 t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빗변이. 여기, 여기에 해당되는 게 여기잖아. 그지? 요게 해당되는 게 요 밑이고 여기에 해당되는 게 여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도형을 이렇게 돌려서 생각을 해보자. 이게 좀 더 편할 것 같으니까. 자, 그렇다. 그리고 요 변은 일이죠? 요 변의 길이가 일이었어요. 근데 요만큼이 t를 먹고 들어갔으니까 잘 봐. 이게 t, t, t인데 이 변이 일이었는데 이만큼이 t가 됐으니까 요만큼은 일 마이너스 t가 되겠다. 그래서 요 긴 변, 얘는 일 마이너스 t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구해야 될 거는 다 구했고 여기 높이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래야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이 높이는 어떻게 구하니? 얘는 평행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다. 그지? 근데 요 각도가 몇 도니? 요 각도. 요 뾰족한 각도 육십 도라고 했어요. 육십 도. 그럼 자연적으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이 대 일 대 루트 삼의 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t가 된다. 그죠? 이분의 t. 그럼 얘는 이분의 루트 삼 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이제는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 넓이는 어떻게 돼? 넓이는 밑변은 얘랑 같으니까 일 마이너스 t고요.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티. 그리고 어, 끝. 음, 이 넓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요게 넓이야. 겹쳐진 부분의 넓이다. 얘는 에프티라고 이제 할 수 있겠네요. 이해되셨죠?
네, 도형적 그러니까 그려보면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려보면. 이걸 보고도 알 수 있으면 천재. 아니야, 다 알 수 있어. <laughs> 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limit t는 일로 간다. 이렇게 되면 일 마이너스 t분의 음, 일 마이너스 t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티니까 약분이 이렇게 되네요. 결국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오 번의 답이 있네요. 생각보다 쉽네. 마지막 문제인데. 음.